매일 귀사는 고객을 위해 고품질 식품을 생산합니다. 최고의 제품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많은 시간, 에너지 및 열정을 투자합니다. 그러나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가스 치환 포장의 작은 누설 하나로 제품이 고객에게 도달하기도 전에 손상될 수 있습니다. 결과, 거래 파트너의 신뢰 상실, 높은 반품 비용, 공급 계약 위험 및 고객 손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브랜드를 보호하십시오. 품질을 확보하십시오. WITT의 LEAK-MASTER MAPMAX와 CO2 기반 인라인 누설 테스트로 절대적인 안전성을 생산 공정에 직접 통합하고 100% 누설 테스트를 경쟁 우위로 만드십시오. CO2를 추적가스로 사용하는 검증된 진공 테스트 방법은 가장 작은 미세 누설도 감지합니다. 강력한 펌프는 최대 100mbar 절대압의 테스트 진공을 가능하게 합니다. CO2 함유가스가 누설부에서 빠져나와 유동 최적화 설계 덕분에 측정 센서에 1초도 안 되어 도달합니다. 1 ppm 분해능을 가진 고감도 적외선 센서 기술은 약 20마이크로미터부터의 누설을 감지합니다. 누설된 포장은 단 하나도 고객에게 도달하지 않습니다. 최적 조건에서 MAPMAX는 분당 최대 15사이클의 테스트 속도를 달성합니다. 이 공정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일합니다. 전체 배치를 테스트하거나 출하 전 최종 검사로 완전한 외부 포장을 확인하십시오. 박스당 50개 제품으로 매분 최대 750개 패키지의 밀봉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전체 생산량을 테스트하기에 충분히 빠릅니다. MAPMAX로 CO2가 함유된 모든 연성 또는 경성 포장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터치스크린을 통한 직관적인 작동. 단 몇 초 만에 사전 설정을 호출하거나 새로운 제품마다 매개 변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MAPMAX는 PC에서 데이터 평가를 위한 이더넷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진공 방식은 롤러를 사용한 기계적 압력과 같은 다른 방법보다 훨씬 우수합니다. 모든 유형의 포장에 적합하며 포장에 대한 부담이 적고 더 작은 미세 누설을 감지합니다. LEAK-MASTER MAPMAX는 단순한 기계 이상입니다. 품질과 안전성을 위한 귀사의 파트너이자 고객 신뢰를 위한 최고의 보증입니다. 100% 안전성을 준비하셨습니까? witgas.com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십시오.